우리가 아는 북한의 이미지는 가난과 배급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보실 세상은 완전히 다릅니다. 평양 상위 0.1%, 북한의 신흥 재벌 돈주들의 이야기입니다. 이들의 삶은 상상을 초월하지만 이 화려함의 끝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 영상은 북한 초초초상류층의 삶과 그들의 극적인 마지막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말하는 상류층은 단순히 평양 시민이 아니라 북한이 대외적으로 과시하는 호화 생활을 실제로 누릴 수 있는 극소수 특권층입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약 6년 전 취재한 바에 따르면 이 특권층은 아이스모카 한 잔에 약 10,000원을 지불하고 최고급 식당에서는 한 끼에 40만 원가량을 쓰고요. 또한 고기 한 접시에 소주 한 병을 곁들이는 바비큐 식당에서 5만 9천 원을 지불하는 모습도 흔하며 대부분 달러로 결제합니다. 평양의 최고급 백화점으로 알려진 대성백화점 역시 일반 시민들은 1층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샤넬, 페라가모, 오메가, 다이슨 등이 입점한 2, 3층은 달러 결제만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상 상류층만 접근 가능합니다. 하지만 몇백 달러짜리 다이슨 같은 전자제품을 구매한다 해도 전력 공급이 부족해서 실사용이 어렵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놀랍게도 이들의 소비 시장을 지배하는 건 일본 제품입니다. 북한은 한국과 미국 제품을 적대시에 배제하고 중국산은 상류층이 질이 낮다고 기피합니다. 결국 문화적으로 이질감이 적은 일본산이 대거 유통되는 것입니다.
북이나 남이나 일본 거 환장하는 건 똑같네.
북한은 모든 종교가 금지이기 때문에 두바이 초콜릿의 이슬람 사원은 지워져 판매됩니다. 평양에 입지 좋은 아파트를 사려면 4억 정도인데요.
4억 꽤 비싸네. 저는 북한에서도 안 되겠네요.
그 중에서도 전기가 계속 들어오는 극소수 구역이나 낮은 층이면 당연히 더 비싸다고 합니다. 엘리베이터가 작동을 안 하고 수압이 안 좋기 때문에 저층을 선호한다네요. 평양의 이미지 메이킹용으로 세워놓은 고층 아파트도 엘리베이터가 안 되기 때문에 걸어 올라가야 한다는 사실.
저기다 삼계탕 하면 짱일 것 같은데.
참고로 대동강변 집들도 우리나라 한강뷰 아파트처럼 엄청 비싸다네요.
마, 너거 도시가스는 들어오나?
그렇다면 이 막대한 부는 어디서 온 걸까요? 돈주들은 1990년대에 100만이 굶어 죽은 고난의 행군, 당시 배급이 끊기고 상점도 다 닫자 생필품을 구하기 위해 사람들이 난리가 났었는데 그 틈에 중국에서 물건을 들여와 유통하여 급속도로 부를 쌓았습니다. 문제는 북한에서는 사유재산이나 부동산 거래가 전부 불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쌓은 돈을 공식적으로 굴릴 방법이 없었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정부가 새 아파트를 짓겠다고 하면 건설 자재비와 인건비를 대신 내주고 그 대가로 아파트 일부를 배정받아 뒤로 분양 임대하는 방식으로 부를 확장합니다. 겉으로는 국가 건설 지원이지만 실제로는 정권의 비공식 자금줄입니다. 문수 워터파크도 그런 공생관계가 잘 드러난 예인데 이 워터파크를 짓는데 큰 돈을 지원하며 김정은의 환심을 샀고 김정은은 세계 사람들에게 우리도 이 정도는 있거든 하면서 과시하는 목표를 달성했죠.
북한 남자들 복근 장난 아닌데?
이외에도 리춘희 아나운서나 고위 간부, 수천 명의 IT 인력 중 상위 1%에 드는 실력자들, 월드 챔피언십 골든 메달리스트 중에서도 유독 국민적 지지를 많이 받은 인물 정도가 누릴 수 있는 수준입니다. 여기서 잠깐 이들을 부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북한은 10년 단위로 상류층을 한 번씩 끌어내립니다. 없는 죄를 뒤집어 씌우고 보위부 조사를 몇 달씩 받게 만들죠. 한 번 조사를 다녀오면 사업은 박살나 있고 건강은 엉망이고 사람 자체가 망가져서 돌아옵니다. 자본주의를 멀리하다 보니 아무리 뇌물 주고 정부에 충성해도 정부보다 힘이 커진 일반인은 냅다 정리당할 뿐이죠. 미국 유학을 갔든 우리 할아버지가 빨치산에 모였다, 평양에서 알아주는 부자다 한들 김씨 일가 직계가 아닌 이상 일정 수준이 되면 수명이 끝나 사라지는 구조입니다. 본보기로 몇 명만 숙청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일정 단계로 올라오면 무조건 잘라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북한에 물건을 대주는 거래처들은 거래한 지 10년 정도 됐다 싶으면 양다리를 걸치기 시작합니다. 정부에서 내칠 테니 다음 거래할 북한 돈주를 찾습니다. 그래서 결국 돈은 조선족이 제일 잘 번다고 할 수 있죠. 아무리 난다긴다 해도 절대 권력은 없는 곳이라 어느 정도 컸다 싶으면 정부 차원에서 싹을 잘라버립니다. 결국 이 땅에서 절대 권력을 가진 건 한 집단뿐이고 김씨 일가 외 모든 사람은 파리 목숨입니다. 장성택도 결국 김씨 일가가 아니었기 때문에 정권이 바뀌자마자 잔인하게 처형당했죠. 이게 바로 북한 상류층의 진짜 모습입니다. 부를 누리지만 자유는 없고 결국 권력 앞에서는 모두 파리 목숨일 뿐인 세계. 그들이 누리는 부는 진짜지만 그 부를 지킬 시간은 길지 않습니다. 그래서 북한의 상류층은 결코 편안히 잠들지 못합니다. 내일 아침 초인종이 울리는 순간 모든 게 끝날 수 있으니까요. 그들에게 가장 큰 사치는 돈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무사히 넘기는 시간입니다. 결국 그들의 삶은 꿈이 아니라 언제든 끊어질 얇은 줄 위를 걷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그 줄은 언젠가 반드시 끊어집니다. 북한 상류층의 진짜 비극은 추락이 아니라 내일 그 추락을 피할 방법이 없다는 사실입니다.